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사 일 일요일 예, 여섯 시 십구 분, 한국은 여덟 시 십구 분이에요. 예, 저는 지금 배가 고파서요. 시장에 밥 먹으러 왔어요. 왜? 내가? 아, 아. 예, 지금 여기 요리사가 요리했는데요. 와, 엄청 맛있게 생겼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와, 이거 봐요. 막 새우랑 엄청 많이 넣었는데요. 저도 하나 시켰어요. 예, 저짝에 우리 손님, 지금 여기 막 그거, 어, 시장이에요. 아, 시장에 엄청 많이 나왔어요. 오? 우리 요리사 아가씨가 안 나왔네? 아, 나왔지? 안 나올 수가 없지. 예, 많은 사람들이요. 우리 요리사 아가씨를 보고 싶어 해가지고 지금 왔어요. ສະບາຍດີ. 어, 어, 이 아가씨는 항상 손님이 많아요. 왜? 아, 시장에 지금 손님들 엄청 많은데요. 예. 예, 지금 저기 손님이 맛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양념을 더 넣냐 안 넣냐. 어, 맛있겠다. ແຊບຫຼາຍ. 아, 왜? 하나 줘. 어? 어. 예, 이렇게 이제 손님한테 그럭을 줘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손님이 골라요. 예, 손님이 고르는데요. 이 라오스에 파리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뚜껑을 다 덮어서 엄청 그거 깨끗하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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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이제 제가요, 먹고 싶은 걸 골라요. 근데 저는 이 우렁을 좋아해요. 우렁. <laughs> ແຊບຫຼາຍ. ແຊບຫຼາຍ. 이거 우렁 진짜 싸요. 그래서 제가 우렁을 많이 내요. 예. 우렁을 많이 넣고, 이거 오징어예요. 오징어.
왜? 왜? 음. 이거요. 지금 파리 쫓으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너무 재밌지 않아요? 예. 닭발요. 닭발 맛있어요, 이 나라요. 네. 네. 어! 캐! 얌냐? 어, 우리 캣도 사러 왔네. 이거. 오, 이 계란도 있네. 저거 쌤날? 왜? 캣 저거 쌤날? 어. 엄마 계란이 다 있네. 네. 이 계란 맛있어요. 예, 그 다음에요. 어, 이렇게 햄도 있고요. 예, 게맛살도 있고, 게맛살도 다 있네. 어? 어? 왜? 어. 그 다음에요. 미역이 다 있어요. 미역이요. 예, 이제 이렇게 하면 우리 아가씨가 그람을 재요. 예. 그람을 재서, 어, 이쁜 동생은 어디 갔나? 안 나왔네, 오늘. 예. 우리 아가씨는 스물다섯 살 아가씨인데요. 제가 라오스 온 지 지금 삼 년 됐는데 가장 이 아가씨가 인품이 좋아요. 예, 제가 지금 뭐 한국에 결혼하고 싶은 아가씨들이 한 삼십 명 있는데요. 음, 이 아가씨를 제일 일 번으로 추천해요. 예. 아, 오케이. 아, 여기는 삼 년 단위 시, 시장이라 다 친해요. 자, 그럼 이 아가씨가요, 양념을 이렇게 넣고요. 예, 버물려요. 예. 양념이 한 열 가지 들은 것 같아요. 어, 라오스가 땅콩이 엄청 맛있어요. 예.
손이 엄청 빨라요, 우리 아가씨가. 예, 얼굴도 엄청 이쁘고요. 스물다섯인데 이 엄마도 미인이에요. 예, 엄마도 제가 알고 있고, 여동생도 엄청 이쁘고, 예, 지금 그 페이스, 아니 그 유튜브에 한 거의 사십만 명이 봤는데 이 아가씨를 제일 사람들이 그 좋아하더라고요. 어, 왜? 이거. 음. 자, 저렇게요. 옥수수 내주는데 맛있어요. 이제 이를, 지금부터는 저 무료예요. 이 서비스로 주는 거예요. 예. 근데 이 배추가 엄청 맛있더라고요, 제가. 예. 왜? 왜? 더 줘. 어. 어, 어. 어, 저 배추 맛있었어요. 컵짤? 음. 아, 그럼 또 가위로요? 어. 가위로요? 이렇게. 음. 아, 무게를 한번 더 재구나. 음, 이해했어요. 손 빠르죠? 양념을 세, 다섯, 네, 열 가지를 무려 있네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걸 막 버물려요. 제가 저번에 우리 아가씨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이거 버물려 봤어요. 어, 팔 엄청 아파요. 예, 보기하고 달라요. 예, 아주 쉽게 생겼죠? 천만의 말씀이에요. 팔 엄청 아파요. 예, 지금 그 거의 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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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볼 거냐고서 안 맛본다고. 예, 이 그 꼭 아가씨가요, 딱 하고 나서 맛을 볼 거냐고 물어보대요. 쌤날 쌤날 쌤날. 이거 웃긴다? 왜? 왜? 이거 내 거 아니야? 저기 거야? 저기? 어, 줘, 줘. 어.
어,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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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저 아가씨 웃긴다. 어, 오케이, 오케이. ຂອບໃຈ. <laughs> 어, 오케이. 응암 라일라이. 어. 아, 저 아줌마 너무 웃긴다. 내가 음식 사서 다 해놓은 걸, 어, 저 아줌마가 자기가 가져간대. 그리고서는 막, 저보고 막 뭐라 그래요. 응암 라일라이. 아, 자기 안 이쁘대요. 아니, 또 왜 가? 왜? 왜, 왜? 내 거야? 오, 알았어. 자, 그러면, 왜? 아, 이제 제가 여기 시장에 왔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여기는 보면 지금 이 생선, 이 생선 인기 제일 좋아요. 예, 이 생선이요. 예, 그 다음에 메기. 예, 그 다음에 개구락지. 이거 엄청 좋아요. 이제 이 집이 저 집의 라이벌인데, 어, 이 집에 손님이 많네. 예, 네 명이나 있네. 예, 보세요. 돼지고기 꼼, 메기, 아, 싸, 뭐? 뭐 달라고 그러는데? 개구리. 예, 개구리. 그 다음에, 어, 닭고기. 음. 뭐? 싸노? 싸노? 여기 있어. <laughs> 주스 사달래. 예, 주스 사달래. 사줘야죠. 저 아가씨가 어, 스무 살인데 엄청 이뻐요. 예, 시장에 사람들 봐. 마마. 어. 와, 이것은 어, 이 한 마리로 밥을 먹어요. 이건 바나나 잎에 싼 거. 빠빠 ສະບາຍດີ 마마 ຮັກເຈົ້າ 빵. <laughs> 베 ລູກຊາຍ 이거? 오. ລູກຊາຍ ລູກຊາຍ 어. 피바. <laughs> 이것은 햄인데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좀 짜요. 이거 바나나에 싼 밥이고요. 네, 생선. 이 나라 사람 이렇게 생선을 좋아해요. 네, 이거 보세요. 싸노. <laughs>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어, 오늘 아이스크림 사달래. 어, 주스가 아니고.
엄마, 애기들 많이 나왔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애기들 뭐 사줘야지. 응. 어. 왜, 왜, 왜? 어. 야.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빵 어딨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아가, 어야, 응암, 라일라이. 받아. 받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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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어, 응암, 라일라이. 룩사이, 룩사오. 그 다음에 애기 저기 하나 또 있었는데. 음. 뭐 뺐냐? 룩사, 룩사에? 룩사오? 응암 라일라이. 그 다음에 애기 하나, 애기 한 명 있었는데? 어. 어, 애기 한 명 금방 없어졌다. 엄마가 안고 있었는데. 아, 왜, 왜, 왜? 룩사이? 룩사오? 룩사이? 아들이래. 아이야, 응암 라일라이. <laughs> 뭐 빼냐, 보자. 이렇게 시장에 오면요, 우리 어렸을 때는 엄마가 이렇게 사줬잖아요. 저렇게 좋아하는데. 얌얌, 얌얌. 아이, 합장하는 거 봐. 응암 라일라이. 응암 라일라이. 예, 이렇게 좋아하는데. 아, 응암 라일라이. 예. 아, 잠깐 우리 이쁜.
오빠, 오빠 디라이.
오케이, 오케이. 오빠, <laughs> 오빠래 나보고. 캐. 왜 이거 먹어? 저거, 저거 쌤날. 이거? 캣봐봐. 지네 반찬 놔두고 이게 더 맛있대요. 우리 수양딸 캐. 아, 이 아가씨들이 이제 그 저기 어, 오케이, 질렸는가 보구나. 그래, 아이스크림 사다 주지 뭐. 아이스크림. 네. 잠깐요. 왜? 아이스크림 오케이? 너? 아, 저, 어, 밥 시켜놨는데. 예, 밥 시켜놨어요. 저렇게 애기들을 공부시키지 왜 이렇게 장사하는데 데리고 나오는가 모르겠어요. 예, 밥 나왔을 거예요. 주스 가게. 하. 왜? 어, 걷다 해놨어? 어, 고맙, 고맙네. 팔이 있을까봐. 겁잘! 어, 좋아. 얌얌. 겁잘 랄랄. 예, 음식 해놨네. 오, 보기에도 맛있게 생겼어.
여기서 먹어야지. 여기서. 여기서. 잠깐만요. 오, 이거요. 너무 반가워요. 한국에요. 십 원빵 여기 와 있어요. 여기 십 원빵. 십 원빵이에요. ສະບາຍດີ 까우리? 까우리? 어, 한국의 <laughs> 십 원빵. 야, 대단하지 않아요? 라오스까지 와 있으니까 저렇게 만들어요. 예, 만두도 엄청 맛있어요. 이 안에 고기가 많이 있어가지고. 예, 그 밥이 나와가지고요. 예, 밥을 먹고 김치도 가져왔어요. 저는 여기서는요, 라오스는 반찬을 안 줘요. 그래서 제가 <laughs> 야야야야, 파리 절로 가. 김치 싸왔어. 이렇게 해요. 전라도 김치 맛있겠죠? 어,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예, 이렇게 이제 목탈 가니까 라오스는요 반찬을 안 줘요. 이 고추 준데 이거 먹으면 기절해요. 아, ຂອບໃຈ. 아, 수저 포크 샀는데요. 한번 맛 잠깐 볼게요. 아, 어디? 음, 잘해요. 이 집 잘해요. 저 길거리 식당인데요. 음, 잘해요. 제가 며칠 전에 바껄랑이 맛있는 것을. 예, 시청해서 고맙고요. 음, 우리 아가씨들 주스 사주려고 하는데 아이스크림 사달라고 하니까 이거 먹고 제가 또 아이스크림 사주도록 할게요. 예, 저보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 왜 고아원 안 가냐고요? 어, 전혀 기부가 안 돌아요. 예, 그래서 제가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해요. 예, 기부가 정말 안 들어오네요. 어, 이전에는 막 매달 한 육백만씩 들어왔는데 기부가 전혀 안 돌아요. 단 일 원도. 그래서 지금 한국에 가려고 해요. 예, 기부하고 싶거나 궁금한 거나 뭔 일이 안 되면요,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공일공 삼삼칠육 사구삼팔 연락 주세요. 힘내세요. 화이팅.